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력관리와 이직을 도와드리는 헤드헌터 이직현입니다. 오늘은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이직 과정 중에서 이제 가장 궁금해하고 또 굉장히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어렵고 누군가에게는 또 너무너무 쉽고 금방 지나가는 과정, 최종적으로 합격을 하고 면접을 통해 합격하고 그 다음에 남은 이제 처우 협상이죠. 연봉 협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이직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마 이제 이 연봉 협상을 이제 끝내고 나서도 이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아, 이거 조금 더 내가 이렇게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너무 쉽게 오케이를 했나? 아, 좀 뭔가 아쉽다. 내가 이걸 조금 더 좀 협상을 잘했으면 내가 받았던 조건보다 조금 더 나은 조건으로 이제 계약을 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아쉬움 섞인 생각은 하기 마련이죠. 물론 아닌 경우들도 꽤 있습니다. 정말 아, 나 이 정도 조건으로 생각을 해주니 난 더 이상 뭐 <laughs> 바랄 게 없다. 난 오케이. 뭐 이런 경우들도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봉협상, 이 처우협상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단순하게 우리 숫자를 놓고 이걸 얼마를 정하자 뭐 이런 게 아니라 결국에는 이제 회사가 나를 어떤 정도로 어떻게 바라보느냐, 어느 정도의 이제 필요성을 가지고 바라보느냐, 내 가치가 어느 정도 되느냐, 그리고 내 경력을 이제 이 채용 시장을 놓고 투과해서 봤을 때 어느 정도 이제 좀 내가 원하는 일반적인 소위 말하는 이제 시세에 내가 맞게 준하게 잘 했느냐, 이런 전략이 좀 밑바탕이 되어 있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직하고 이제 처우 협상, 연봉 협상 요걸 할 때 이제 어떤 식으로 하는 게 나한테 조금이나마 좀 유리한 조건으로 이제 결정을 할 수 있을지 이제 그런 내용에 대해서 좀 몇 가지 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드헌팅 업무를 하다 보면 이 연봉 협상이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회사로부터 이러이러한 사람을 찾아주세요. 이런 사람 필요합니다. 인재 추천 이제 의뢰를 요청을 받으면 이제 그거에 맞는 사람을 찾아서 이제 추천을 하면 뭐 서류 통과하고 면접 한 번, 두 번, 세 번 보고 뭐 평판조회까지 다 거친 다음에 이제 이 처우 협상을 남겨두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처우 협상에서 정말 많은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봤습니다. 정말 그러니까 회사 쪽이 너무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한다라고 느낀 적도 있고, 뭐 반대의 경우도 있고. 근데 어찌됐건 우리는 이제 이직을 통해서 좀 더 내가 지금보다 나은 상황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협상이죠. 결국에는 이제 서로 둘이 의견을 조율하는 거니까 뭐 협의, 협상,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이제 할 것인지 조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사전 조사, 그러니까 이 회사가 대략 어느 정도 준다, 그렇게 조사를 하라는 얘기는 많은데 아시잖아요. 연봉은 정말 이게 비밀이죠. 특히나 이제 같은 회사에서 서로 연봉 공개하는 거는 뭐 하면 안 되는 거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 연봉이 좀 공개된 사이트나 이런 거 여러 가지를 보더라도 이제 예를 들면 평균 연봉, 뭐 그 회사의 과장의 평균 연봉 이런 걸 본다고 해도 실질적으로 내가 받는 것과 조금 괴리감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뭐 과장이 굉장히 많고 연차 높은 과장이 되게 많으면 과장대 연봉이 되게 높게 책정이 될 거고, 아니면 좀 낮게 책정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참고용으로 보시고, 그것보다 사전조사만큼 중요한 건 내가 받아야 될 금액, 내가 받고 싶은 금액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대략적으로는 최소한 어떤 식으로 금액을 받고 싶다, 이런 목표치를 좀 정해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현재 연봉 아니면 뭐 최종 연봉이 얼마니까 뭐 어느 정도 이상, 그래서 이 정도는 받아야겠다. 이게 목표치가 정해져 있어야 서로 이제 협상을 하기가 쉬운 거죠. 그게 안 되면 연봉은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감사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상한선이나 목표가 정해져 있지 않으면 조금 좀 협상이 겉돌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죠. 그래서 이 목표치를 정해 놓아야 되는데, 목표치를 정해 놓을 때 좀 고민을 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본인의 연봉 체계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파악을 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정말 기본급하고 성과급 요거 딱 요것만 있는지, 아니면은 뭐 요새 그런 거 많이 있잖아요. 카드 포인트 같이 복지 포인트로 해서 그냥 실제로 신용카드처럼 쓸 수 있는 그 포인트를 주는지, 준다면 그게 얼마나 주는지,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현금성으로 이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연봉에 굉장히 이제 플러스 알파 요인으로 많이 작용을 하죠. 그래서 저랑 이제 거래하는 거래처 같은 경우는 이제 초등학교 이하 자녀가 있으면 자녀 한 명당 뭐 월에 뭐 20에서 30만 원 이렇게 지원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회사에 지원하는 사람이고 내가 미취학 아동이 있다, 뭐 아들, 자식이 있다? 그러면은 꽤 괜찮은 조건이 돼버리는 거죠. 한 명만 해도 20만 원, 30만 원 잡아도 1년이면 360만 원이니까 그럼 연봉이 꽤나 큰 도움이 많이 되죠. 아니면 뭐 식대, 요새 뭐 점심값 비싸니까 중식대 같은 경우를 어떤 식으로 하느냐. 어떤 회사는 중식대를 따로 이제 급여와 별도로 중식대를 정해서 주는 데도 있고, 아니면 그냥 연봉에 포함해서 주는 데도 있고, 그런 곳이 제일 많죠. 아니면은 회사에 식당이 있어서 식당을 운영해서 거기에서 제공을 해주는 경우 있죠. 그런 경우는 뭐 사람에 따라 좀 차이는 있겠지만, 생각의 차이는 있지만, 점심 식사를 제공해주면 꽤 금액도 세이브되는 금액이잖아요. 그러면 그 식사가, 회사에서 제공한 식사가 뭐 나름 만족스럽다 그러면은 그것도 꽤 연봉이나 이런 거 내 처우를 생각했을 때는 분명하게 고려할 만한 대상이 되는 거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내 연봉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지 잘 알아야 요거를 기반으로 해서 좀 더 좋아진 상황을 어떤 식으로 만들 거냐. 그러니까 금액으로 따질 거냐, 뭐 복지나 이런 여러 가지를 같이 먹어서 따질 거냐, 이제 이거를 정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현금성으로 보는 거와 복리후생으로 보는 거, 이렇게 좀 구분을 해서 이제 연봉 협상에서 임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일단 기본급, 그게 이제 가장 기본이니까 결국에 현금, 내가 얼마를 받을 거냐, 이제 그거를 정해놔야 이 사람하고 이제 이 회사, 내가 입사할 회사랑 이제 어느 정도 협의를 하는데 좀 준비가 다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자, 이제 회사는 이 사람을 데려오고 싶죠. 그리고 나도 이 회사를 가고 싶어요. 그렇지만 이제 서로 조건이 맞아야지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 카드 게임 같긴 한데 결국 이제 패를 먼저 누가 뭐 보여주느냐 마느냐, 이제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이야기를 꽤 많이 합니다. 아, 먼저 절대 얘기를 하면 안 된다. 기왕이면 저쪽 얘기를 듣고 이제 그거를 받아들일지 말지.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 하면, 예를 들어서 나는 한 5천, 현재 연봉이 이제 5천만 원인데 한 5,500 정도, 5,500이면 난 만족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먼저 5,500 정도면 저는 사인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저쪽에서는 5,500 이상을 준비했는데 이 사람이 5,500밖에 안 했네? 그럼 우리 회사 입장에서는 뭐 나쁘지 않지. 그래서 5,500. 그럼 이제 결국에 이 사람은 손해가 된 거 아니냐, 이런 의미의 뉘앙스로 이제 굳이 뭐 먼저 그 희망연봉이나 이런 걸 이야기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들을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이게 어느 정도 이제 규모가 있고 회사의 시스템이 있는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회사 같은 경우라면 회사마다 이제 연봉 테이블이 있고 그 구성을 어떻게 하는지가 다 정해져 있죠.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나오기 때문에 내가 금액을 얼마라고 먼저 이야기를 하는 게 그렇게까지 나한테 막 불리하게 작용한다. 이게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 내가 만약에 원하는 금액이 저쪽이 나를 주려는 금액하고 금액보다 조금 더 낮았다고 해서 내가 그렇게까지 손해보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손해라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5,500을 받아야 되는데, 내가 받고 싶은 금액 5,500을 받아야 되는데 그거보다 못 받으면 손해일 수는 있죠. 당연히. 그런데 내가 목표로 했던 금액을 받았으면 그게 원래는 저쪽에서 좀 더 줄 수도 있었는데, 이거는 솔직히 약간 추측에 가까운 이야기거든요. 실제로 그런지 안 그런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제안을 회사 쪽에서 먼저 주면 좋습니다. 그거는 편하죠. 근데 이제 저쪽에서도 희망연봉 어떻게 되세요? 어느 정도 생각하세요? 만약 이렇게 저쪽에서 물어본다고 했을 때 먼저 저 제안을 받고 싶으면 일단 중요한 게 뭐 내 의견도 중요하지만 회사에서 어느 정도 이 포지션에 이제 나 같은 경력을 가진 사람은 어느 정도로 생각하는지 이제 좀 그 부분이 궁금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그거를 주시면 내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검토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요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면 뭐 저쪽 입장에서도 아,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 올 생각은 있구나. 그리고 만약 헤드헌터를 통해서 했으면 사전에 어느 정도 대략적인 연봉 레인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저쪽에서 금액을 먼저 제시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저쪽에서 먼저 제안을 받으려면 뭐 저쪽을 약간 이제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제 그걸 받아 먼저 제안을 해달라고 정중하게 이야기를 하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대부분 많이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래야 이제 저쪽 채용팀도 이제 내부 회의를 거쳐서 이제 금액을 책정하고 이제 거기서부터 스타트를 할 테니까요. 자, 그리고 또 다른 팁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그 아까 목표 금액을 제가 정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 목표 금액을 이제 레인지를 딱 두고 이제 얼마부터 얼마까지 이렇게 좀 러프하게 잡으시고 협상하시는 게 좋죠. 그러니까 협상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서로 의견을 조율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끝이 보이거나 숫자 하나 딱 놓고 이거에 맞냐 안 맞냐, 이거는 되게 좀 서로 힘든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좀 폭을 넓게 가져가면 아, 이 정도 뭐 이 내가 가진 이 폭 중에 높은 쪽에 가까우면 좋고, 기왕이면 높은 쪽으로 가면 좋지만 좀 낮은 쪽으로 간다고 해서 그렇다고 내가 손해보거나 내 의견이 묵살되거나 뭐 저쪽에서 날 무시한다 이런 느낌은 전혀 아니니까, 이렇게 좀 협상의 원활함 뭐 그런 걸 위해서 이렇게 좀 레인지를 두고 하시는 게 좋죠. 그러니까 뭐 속으로는 내가 그래도 이번에 이직을 하면서 한 6천만 원 정도는 기본급으로 좀 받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면 이제 저쪽에서 물어봤을 때 한 6천 초반 정도 생각합니다. 그럼 뭐 6천 초반이라고 <laughs> 6천 1만 원, 2만 원 이렇게 안 하잖아요. 회사 같은 경우는 최소한 6,100부터 스타트를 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물론 뭐 경우에 따라서 6천 초반입니다 하면 6천으로 결정합시다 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 결국엔 이제 나는 내가 원하는 만큼 이제 나온 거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 그러니까 내 연봉 구조를 잘 파악해서 여기서 어떤 식으로 이제 인상을 하고 좀 더 좋은 쪽으로 이제 협상을 할지, 그걸 위해서 목표 금액을 좀 정하실 필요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저쪽에서 먼저 회사 쪽에서 나에게 어떤 제안을 할 것인가, 그걸 이제 먼저 받아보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그 목표 금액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좀 금액대를 설정을 해서 좀 유연성 있게 협상에 참여하는 방법, 이런 거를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이제 입사한 분들이 있는데, 저는 운이 되게 좋은 편이었었어요. 이번 분들은 연봉 협상을 하는데 크게 이렇게 서로 회사도 그렇고 뭐 지원자도 그렇고 그러니까 서로 이견이 크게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했냐면 가장 이제 베스트 시나리오가 된 거죠. 그러니까 어떤 분 같은 경우는 현재 연봉이 내가 5,500인데 나는 6천, 기본급 6천만 원을 받고 싶다라고 이제 아예 처음에 이야기를 했고, 그 면접 과정에서 그렇게 이제 상대방이 전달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쪽에서 기본급 6,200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분은 오케이, 사인 하고 끝난 거고. 이게 가장 이제 모두가 즐거운 연봉 협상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협상을 할 때, 그러니까 협상이란 단어가 주는 이제 뉘앙스가 뭔가 이제 내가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는 저쪽 회사 측과 밀당이나 뭐 이렇게 서로 의견 기싸움이나 뭐 이런 거를 생각들을 하실 텐데, 이제 그렇게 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개인 대 개인이 아니거든요. 개인 대 회사지. 그럼 회사라는 거는 시스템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쪽에서 예를 들면 나한테 제시한 금액에서 금액을 조금 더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쪽도 내부 또 품의 해야 되고 올려서 보고하고 컨펌 받고 그렇게 해서 또 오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핑퐁으로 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아예 제가 추천드리는 건 내가 받고 싶은 거를 정해놓고 그걸 이제 스스로 생각할 때 그 금액이 이제 희망 금액이고, 그렇지만 나는 이 금액 이하로는 나는 움직이지 않겠다라는 금액이 있으면 뭐 그건 마지노로 정해놓고 그거에 맞춰서 저쪽에다 제시를 하고, 아니면 저쪽에서 받은 게 그 내용, 내가 생각한 그 금액대가 맞으면 뭐 억셉트하는 쪽으로 가시는 게 서로 좋지 않을까. 뭐 새로 이직을 해가지고 또 적응하려면 힘드니까 여기서 너무 이렇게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스트레스를 받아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100만 원, 200만 원 차이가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쪽에서는 예를 들면 5천을 얘기했는데 나는 5,100을 받고 싶은 거죠. 그래서 5,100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쪽에서 아, 5,100은 어렵고 5,000 정도, 5,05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금액 차이가 거의 되게 미미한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서로 <laughs> 애매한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근데 이제 아까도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개인은 그 이제 금액대가 크지 않으면 스스로 이제 생각에 따라서 이걸 결정하기가 조금 용이하잖아요. 근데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5,050만 원에서 5,100만 원을 올린다고 해도 결국에는 또 보고하고 윗선에 보고하고 윗선에 컨펌을 받고 품의가 이루어져야 또 제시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그런 경우 같은 거는 이제 금액 이외에 나에게 얼마나 이제 도움이 되는 이직이냐를 고려를 해서 뭐 금액적인 부분 이외에 나한테 경력 관리나 여러 가지에 도움이 된다. 뭐 그러면 제 생각은 그런 거는 좀 우선순위를 둬서 잘 선택을 <laughs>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